자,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삼 일 신나는 수요일인데 오늘도 본섭, 아니 그 중국 던파, 해외 던파 서버의 여러가지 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던파가 십일 차 레어바타가 나왔는데, 와, 뭔가 지옥에서 돌아온 살짝 이런 느낌이네. 지옥견 나서스 막 그런 느낌? 살짝 그런 느낌이네요. 지옥 살짝 그런 느낌이고, 뭔가 옆에 나무 같은 게, 나뭇가지 같은 게 자라져 있는데 좀 떼주고 싶네요. 꼴보기 싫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별로인 것 같은데. 흰색도 존재합니다. 와, 여기 검사는, 와, 진짜 캐릭터 자체가 이뻐서 그런가? 존나 이쁘네. <laughs> 여기 검사는 그냥 이쁘네, 진짜. 여건어는 이런 여격투 같은 경우도 이런 아바타 호불호 엄청 심한 편인데, 여기 검사는 이쁜 것 같네. 나무까지 너무 극닥은, 음, 좋아하시는, 오, 나이트는 나쁘지 않네. 옆구리, 옆구리도 뭔가 이상하네. 마창슈. 마창사는 너무 대놓고 장비, 유비 이런 느낌이네. 장비, 유비. 아무래도 중국이 삼국지뽕이 오져서 그래서 이런 쪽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뭐 자기가 장비 삼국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걸로 꾸려도 되겠는데, 만약에 본섭이 나온다면. 십 주년 기념 이벤트 주화 백오십 개로 살 수 있는 무기 아바타. 이 도인가? 도는 오, 간지나게 생겼네. 살짝 창성도에서 손잡이만 중국의 그 무협지에 나오는 그 있죠. 띵샤 또 짜짜짜다 띵하 도화야 막 이러면서 막 싸우는 무협지 영화. 살짝 그런 풍이고 느낌이고. 와, 리볼버. 리볼버 괜찮네. 리볼버 괜찮다. 설마 이건 광창인가? 십 주년 raid epic 아이템 상점. raid 한 판당 저 재료 아이템 몇 개 나온지 아직 모르겠네요. 뭐지? 저번에 말했었던 그거인가? 그 막 모스칸 보주 십이 막 바를 수 있고 막 그런 건가? 오, 이펙트 거북이 등껍질도 보이고 흑색 반지, 어, 간지나게 생겼네. 목걸이. 무기 외형은 이거고 저번에 봤었던 건데 이기랑 창성처럼 전무기 옵션은 똑같습니다. 스킬 공격력 삼십구 퍼센트, 공격 시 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공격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팔십오 레벨 스킬 플러스 일, 최대 삼중첩, 가장 높은 속성 강화 수치를 속성에 부여. 지옥 파티에서 에픽 조각 한 개. <laughs> 개알간데. 지옥 파티에서 에픽 조각 한 개. 이거는 뭔가 보니까 구원의 이기에다가 행성 파괴자를 살짝 섞어놓은 그런 느낌이네요. 개알같네. 지옥 조각. 존나 귀엽네. 스트라이킹 다섯 개, 지혜의 축복 다섯 개, 영광의 축복 다섯 개, 아포칼립스 두 개, 용축 다섯 개, 쿠오빅 두 개.
스트라이킹, 제휴축복, 영광축복, 용맹축복, 아포칼립스, 쿠빅 두 개. 똑같은 옵션이 또 쓰여져 있어 헷갈리는데 보통 위에 leveling, 밑에랑 별개여서 일단 적습니다. 뭐야? 설마 용축이 십 레벨이라고? 아포칼립스 사 레벨에? 캐스팅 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백 초간 아래 버프가 시작. 아포칼립스 쿠빅 빅토리아 추가 시간 오 초. 설마. 와. 지축 열 개에다가 스킹 열 개면 근데 별개 옵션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이거 위에 써져 있는 회색 글씨 있죠? 저거는 그냥 자체적인 옵션, 마을에서도 오르는 옵션이고, 아래에 좀 푸른빛이 들어와 있는 옵션은 던전에 들어갔을 때 발동되는 옵션. 한마디로 발동 옵션. 그런 거일 수도 있어서, 와, 만약에 맞으면은 대박이다. 다른 에픽은 악세, 보복기 여섯 부위고 딜러셋과 버프셋으로 나뉘어져요. 목걸이가 공속, 이속, 쾌속, 물공, 마공, 독공. 이거는 마치 마수던전 액세서리랑 비슷하네요. 마수던전 액세서리. 목걸이가 물마독공인데 마수던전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반지가 물마독이죠. 반지. 목걸이 우레에서 삼킨 테린이 모공이고 그것만 다르고, 팔찌, 스증됨 이거는 똑같네. 괴력을 뿜어내는 초리랑 똑같고, 반지, 공속, 이속, 쾌속, 힘지 이십 퍼센트. 힘지 이십 퍼센트네요. 굳이 차이점이 있다면. 목걸이 모공이 아니라 원래는 목걸이가 모공, 반지가 물마독, 팔찌가 스중인데 반지가 힘지능이에요. 힘지능. 보존 장비가 모든 속강 이십에 공격 시 데미지 증가 추가 증가 십사 퍼센트. 올속강 칠십오. 칠십오면은 오, 핀드 셋이 끼면 진짜 괜찮겠는데? 올속강 이십에 크증댐 추가 증가 십사 퍼센트 귀걸이. 공격 시 삼 세트 옵션이 데미지 증가 십구 퍼센트 추가 증가. 크리티컬 공격 시 데미지 증가량 십구 퍼센트 추가 증가. 뭐야? 모든 공격력 십이 퍼센트, 공속 칠 퍼센트, 이속 칠 퍼센트, 쾌속 십 퍼센트. 오 세트. 오 세트는 그거밖에 안 달려있네. 뭐지? 삼 세트까지 끼면 옵션이 너무 좋은데? 아, 이게 그거네. 액세서리 세트 옵션도 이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 그렇게, 그렇게 그건 아니네. 아, 맞아, 맞아. 이게 자칫 잘못해서 헤블론의 군주 세트 옵션이랑 비교하면 개사기로 보일 수가 있는데, 그렇게 비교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네요. 또 아무래도 크증댐 추가 증가, 증댐 추가 증가가 많이 있어서 지금 모든 어클픽에도 달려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떨어지는 것도 있고, 달리 적용이니까.
버프는 목걸이 지능이 백오십팔, 체력 백십사, 정신력 이백이십이. 그냥 깡스템. 깡스템. 팔찌가 체력이 이백이십사, 지능 이백사십팔. 오. 이것도 마수던전 액세서리랑 조금 비슷하네요. 보조 장비가 힘지 최종 오십에 오십 렙째 스킬 플러스 일. 음, 이거는 뭐 별로고. 이거는 무탐기네요, 무탐기. 무탐기보다 좀 더 높네. 무탐기가 그곱이 이백사십인가? 이백사십이니까 좀 더 높네. 귀걸이가 힘 백구십오, 지능 백구십오, 체력, 정신력 백구십오. 세트 옵션이 스킨 지축 영축 한 개, 용축 한 개. 오 세트 스킨 지축 영축 한 개, 아포 한 개. 근데 이건 좀 애매하다. 이건 좀 애매한 게 나쁘진 않은데 최종 악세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에스펙트 토린 세트랑 은혼솔 아니면 헤블론 세트에 비해서는. 근데 좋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건 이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가 난이도가 낮아서예요. 이 난이도가 안톤 raid보다 어려운 난이도라고 했거든요. 초시공의 전투라는 저번에 악마 raid라고 해서 제가 또 리뷰한 적이 있었고 유튜브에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난이도를 생각하면 완전히 해자인 것 같아요. 완전히. 마수던전 같은 경우는 루크 raid를 졸업한 유저가 그 유저끼리 모여서 또 가는데 어려운 던전인데 난이도 생각하면 완전 해자긴 하네요. 완전. 어깨오리 신발 엠맥 오백, 모상내성 이십, 목걸이. 오, 괜찮네 이거는. 홀리 같은 경우는 아 아니다. 이제는 그 팔찌 목걸이 반지에 지능이랑 최정 보조가 생겨가지고 이건 별로고, 경직 이백십 쓰레기, 물마크 팔 퍼센트, 콰트로 마이너스 마크 투, 모습초 이십 이거 별로고. 이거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마트카 업그레이드 했을 때 마트카 카드. 이 업그레이드 하지 않았을 때 가격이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안 했는데도 마트카랑 비슷하다. 그럼 당연히 별로 나오나만 하고, 만약 엄청나게 싸다. 그럼 유니크 카드 두 번만 성공시키면 되니까 잡카드 사가지고 그럼 엄청 해자인 거고. 이거는 극옵션. 기존의 극옵션이 무기상위하의 힘지능 삼십 이것도 별로고. 흑화의 로크였나? 그 안톤 카드 사십오짜리 그거 상위, 아, 하위 원이네. 이속 사 퍼센트 이거는 하이퍼스피드 자칼리네보다 안 좋고 풀업하면 칠 퍼센트니까. 난이도가 그래서 그런지 소소하네요. 그냥 가장 쓸만한 건 이 보장 보조네요. 보장 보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앞댐 노블스카이 보조가 삼십사였나? 그거 오르고 크리 이 퍼센트인데 모속항을 십이나 올릴 수 있으면 이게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오, 이거는 진짜 핀드 세트 유저들이 엄청 탐낼 만한 그런 보조네요. 네, 이거는 그리고 그거 외에 방금 전에 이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는 raid, 초시공의 전철하는 raid에 로딩하면 와, 뭔가 원펀맨 느낌 나네. 원펀맨. 간지난다. 오른쪽이 존나 간지네. 왼쪽이랑. 얘네들이 코스모핀도인가? 근데 이게 살짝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얘네 종족들이 아마 코스모핀도가 맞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얼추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코스모핀도는 뭐다? 카인이랑 연관이 있다. 왜냐? 카인이 코스모핀도의 수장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카인은 유니온 스퀘어라는 마계의 지역에 거주하는 걸로 알고 있고, 얼마 전에, 얼마 전은 아니지만 작년에 오리진 프로모션 영상에 보면 모험가랑 카인이랑 싸울 것을 어느 정도 영상으로 예고를 했는데 이렇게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예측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리우폴이 생각하는 코스모핀드, 강력한 코스모핀드들은 이럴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어서 나름 어떻게 보면 뭐 중대한 스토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 전용 컨텐츠니까. 그럼 한국 서버는 스토리가 연결이 안 된다는 거니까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은근히 기대는 되네요. 오, 얘가 보스인가? 지리네. 지금 한국 서버에는 코스모핀더가 블레이즈, 베이퍼, 그리고 오버그로스, 다크스틸, 파괴자 젝터 아이언, 초음속 웰링, 그리고 처형자 바리엘 집행자 트리에, 이게 틈에서 나오는 뭐 연, 그 속박의 스웨이클 이런 애들로 등장했죠. 스웨이클의 공통점이 뭐냐면 아주 중요한 템파밍을 유저들한테 도와주는 컨텐츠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엄청 중요하다고 보는데 막상 직접적으로 모험가랑 코스모핀드랑 연관이 된 적은 없거든요. 직접적으로. 그냥 안톤 레이드에서 격전지 때 타르탄이 나와야 되는데 어? 다른 차원에서 수하를 불렀는데? 이러면서 싸우는 거 말고는 뭔가 직접적으로 연관된 스토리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아주 중요한 템파밍을 책임져주고 있다는 거죠. 이개의 틈은 크로니클, 던전 중에 하나였고 삼 차 크로니클. 그리고 블레이즈 이런 애들은 뭐 대부분의 유저가 아실만한 에픽. 지금 지옥 파티 헬 모드 epic이죠, 에픽. 그 epic을 담당하는 몬스터들이기 때문에. 와, 이거 일러스트인가? 총검사네? 맞아, 이번에 중국에 총검사 추가됐다고 하던데 요원이 인기가 제일 많대요, 요원이. 이거는 전용 엔피씨인가? 중앙에 있는 저번에 사진 보여드렸었던 그 엔피씨는 여기검사 도트 기반인 것 같네요. <laughs> 존나 귀엽네. 그리고 웬 멧돼지인가? 웬 마법사, 주술사 있고 갑옷 입은 애 한 명 있고 제국 관련 사람 엔피씨인가? 여튼 와, 나름 괜찮아 보이던데 던파도 빨리 디데이 공개돼서 신규 컨텐츠랑 raid 공개됐으면 좋겠네요, 진짜.